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마지막, 어, 시월 마지막 날, 어, 시월 삼십일일 오늘의 상한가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상한가 종목은 총 두 종목, 어, 두 종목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미래산업, 두 번째 종목은 비투엔. 어, 이 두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자, 이 두 종목들이 왜 오늘 상한가를 갔는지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이제 미래산업, 어, 미래산업을 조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미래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주가가 그 칠천구백삼십육 원, 어, 그러니까 팔천 원 정도 이제 고점을 찍고 난 뒤에 뭐 무상증자도 실시를 했고 배당락이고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좀 일어나다 보니까 주가가 좀 약한 모습을 계속 보였어요. 올해도 이천 원 선을 못 넘기는, 어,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보였는데, 어, 지금 우리가 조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은 일단은 실적 개선이 조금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거든요. 예, 특히나 어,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요 구간, 이렇게 갭을 만들고 하락을 시킨 구간, 요런 것을 이제 좀 메우는 흐름이 나왔고, 어, 추가적으로 요 메우는 흐름에서 <clears throat> 앞전에, 어, 시월 초에도 보시면은 여기 육십일선을 좀 돌파를 하지 못해서 다시금 좀 눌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천원 부근에서, 어, 좀 이제 다시금 반등이 나오면서 또 갭을 띄우는 모습, 음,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이거를 좀 자세하게 보자면은, 어, 일단 실적 개선, 어, 실적이 대폭으로 좀 개선이 됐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어, 삼 분기 매출이 백칠십이억 원이고요. 음, 영업이익이 팔십이억 원을 이제, 어, 달성을 하면서 지금 시장에서 이제 수급세가 조금 몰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일단 뭐 실적의 개선 주요 원인으로는 이제 기존 수주 물량의 매출 반영과 신규 수주 확대가 이제 꼽히고 있고, 자, 회사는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검사 장비를 공급한 것으로 비롯해 창신 반도체, 독일 인피니언 등 글로벌 고객사에도 꾸준히 지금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좀 추가적인 매출을 어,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어, 기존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어, 그 매수세를 좀 불러일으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고객 만족을 중심으로 한 생산성 향상과 고부가가치 제품 수주 확대가 수익성으로 개선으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으로 주주가치와, 어, 이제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반도체 시장에서 이때까지 경쟁을 해오던 게 지금 이제 가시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이제 중요하게 보이는 것 같고, 어, 일단은 이제 뭐 미래산업 같은 경우에도 이천 원 선을 조금 넘어서야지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어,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 보면은 이 천오백 원도 조금, 어, 걸리는 구간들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매물대가 좀 걸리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자, 천오백 원 좀 돌파를 하는지 여부 살펴보고, 만약에 돌파를 했을 때, 어, 천오백 원이 조금 밀리지 않는 그런 흐름이라면은 충분히, 어, 여러분들이 좀 수익으로 마무리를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종목 미래산업이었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비투엔입니다. 비투엔. 자, 비투엔도 똑같죠, 여러분들. 뭐 어차피 동전주처럼 이렇게 움직이던 종목들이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인데, 자, 비투엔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뭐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조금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그런 이제 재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어, 일단은 이제 빅테크 기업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시-, 기업들도 이제 실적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제도 이제 뭐 구글이 뭐 실적 발표를 했고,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매수세가 좀 몰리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부분들에서 지금 꾸준히, 어, 꾸준히 이제 좀 관심도가 있어 주, 지는 그런 구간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구간들에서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이제 이슈를 살펴보자면은 에이아이 클라우드 기업 실적 개선에 호재, 호재로 좀 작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어, 이제 미국 증시에서는 에이아이라든지 뭐 클라우드 관련 기업들의 실적 개선 가능성에 주목을 하는 분위기고, 구글이 이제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클라우드가 강점인 다른 빅테크 기업의 실적 기대감을 강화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결국 이제 미국 기업들, 어, 미국에서 이제 이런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 클라우드, 어, 저장 공간 이런 이제 사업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주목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요 빅테크 기업의 실적 기대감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지금 반영이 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운영 회사 가치 증대, 그리고 뭐 주주 환원 정책을 적극 실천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백오십팔억, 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백칠십일억, 이천이십삼 년 삼백이십억 이렇게 해서 계속 매출이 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백삼십일억 원의 매출을 실현을 했는데, 어, 뭐 하반기에 이만큼 막 두 배 이상 뭐 그렇게 좀 매출을 하기는 힘들겠죠, 여러분들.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또 이제 근데 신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음, 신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고, 반도체 설계라든지 제조, 판매 및 자문업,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연구 개발, 판매, 유지보수 등을 신규 사업 목적으로, 어, 추가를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음, 이런 이제 실적 기대감들, 어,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아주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음, 우리가 움직임 어떻게 일어나는지 조금 지켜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일단 뭐 일단은 제가 뭐 동전주를 항상 말씀드릴 때부터 이 천 원을 좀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천오백 원, 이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요 자리가 또 중요한 자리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승을 할 때 우리가 보시면 올해도 뭐 고점으로 치고는 거의 사천 원 근처까지, 어, 삼천팔백 원에서 좀 이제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 보시고 돌파를 할 때 이십일선을 조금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은 추가적으로 어, 짧은 구간 기술적인 분석으로 어, 짧은 매수 타이밍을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시면서 음, 시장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상한가 종목, 어, 시월 이제 마지막 거래일 상한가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어, 다만 뭐 시장 자체가 원래 지속적으로 좀 어려웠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꾸준한, 어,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뭐 요런 부분들 시장 조금 너무 어려워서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하단에 배너 보시면은 텔레그램 양봉뉴스 검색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채널, 어, 텔레그램 채널 입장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좋은 정보 그리고 수익이 날 수 있는 정보 그런 부분들을 좀 챙겨 드리니까, 어, 밑에, 어, 텔레그램 입장을 하시고 여러분들 정보와, 어, 수익까지 모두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월, 어, 마지막 종목, 마지막 날, 어, 일단 종목 상한가들 좀 살펴봤고요. 자, 저는 오늘 상한가 종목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